자, 오늘자 ASMR을 시작하겠습니다. 니냐 목소리가 잘 들리나요? 귀가 간질간질하신가요? 사실 다른 사람들이 ASMR 어떻게 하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나는 그냥 야매 ASMR인데 재미있게 들렸으면 좋겠다. 지금 너무 졸려서 눈을 감으니까 살짝 어지러운 감각이 코끝을 다가오면서 그러다가 쓱 하고 사라지는데 약간 입술을 마이크에 붙이고 있으니까 입술보다는 뺨을 마이크에 붙이고 있는데 마이크는 되게 차갑고 그리고 나는 양손을 깍지 끼고 그냥 이게 배 위에 살짝 얹어놓는 식으로 앉아있고 그러면서 의자를 살짝 왼쪽으로 오른쪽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면서 그냥 그 느슨한 감각을 즐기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제가 그 마인크래프트 큰 서버 이벤트가 있잖아요. 지금 열려 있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분이 그걸 하기 때문에 정강 매일 유튜브로 그걸 보는데 제가 좋아하는 목소리를 가지신 분이 아프리카 TV로 가셨더라고요. 그건 미처 몰랐어. 왜 치즈 안 뜨지 생각만 했었는데 사실 그분은 아프리카로 가신 거였던 거야. 내가 아프리카로 갈 일이 없으니까 말을 좀 천천히 해야 되겠다. 내가 아프리카로 갈 일은 없으니까 그분 방송은 유튜브를 통해서 보게 되겠네요. 말을 좀 더 천천히 하면서. 그런데 이렇게 마이크에 살짝 기대가지고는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그냥 되게 평화로워. 왜냐하면은 그냥 생각 없이 말을 해도 되는데 머릿속에 잡념이 가라앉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는 느낌은 들면서 나는 맥락 없이 끊임없이 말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그렇게 나쁜 느낌은 아닌지라. 아, 신기한 아프리카 은근 많이 갔죠. 그러게요. 신기한 게 내가 보던 사람은 전부 치직 왔더라. <laughs> 저도 아프리카랑 치직 사이에서 고민하고 했는데 사실 최근에도 아프리카에서도 방송을 한번 해볼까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아프리카의 채팅 문화랑 치직의 채팅 문화가 많이 다르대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시청자분들 적용하기 힘들 것 같아서, 그리고 새로 오신 아프리카 시청자분들도 기존의 시청자분들과 섞이기 힘들 것 같아서 그냥 생각을 접었어요. 그냥 지금 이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아무튼 내 마이크에 멍하니 기대가지고는 이야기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졸려. 아프리카는 합방 안에 뛸 수가 없다고 그래. 지금 텐션 아주 좋다고요? <laughs> 합방 스타가 필수라고요? 합방 스타가 뭔데? 합방 스타크래프트? 그렇게까지? 아, 내 취향은 아니구만. 합방하는 거야 뭐 할 수는 있을 텐데 뭔가 정해진 자기들만의 놀이 문화가 있는 건 나에게 맞지 않은 것 같아. 내가 만약에 엘더스크롤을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할 거야? 내가 만약에 킹덤컴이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할 거야? 내가 만약에 림월드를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 저런 거 하고 싶은 게 많이 있을 테니까 또 거기서 좀 더 자유로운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아, 마이크.
ASMR용으로 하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긴 한다. 뭔가 거기선 개인이 하고 싶은 것보다 청자들이 보고 싶어하는 걸 철저하게 해줘야 하는 느낌이 든다. 그러니까 그리고 나는 아프리카 분들의 취향에 내가 부합할지도 모르겠고 나라는 존재라든가 나라는 방송 스타일이 아프리카에 부합하는지 아프리카 시청자들의 수요에 맞출 수 있는지 그것도 잘 모르겠어서 기왕이면 치직과 비슷한, 그러니까 트위치와 비슷한 치직으로 오게 됐던 것 같아요. 사실 합방스타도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게임 워낙 못하잖아. 그러니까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네. 전 아프리카 옛날 이미지만 기억하게 있어서 잘 안 가게 됐어요. 저는 제가 옛날에 아프리카를 봤던 게 옛날에 견자희님이 아프리카에 계시던 시절이랑 양띵님이 이런저런 크루원들 분들 모시고 같이 마인크래프트 하던 그때 아프리카를 방송을 되게 재밌게 봤었는데 그때도 게임 방송만 보던 사람이라서 어쩌다 트위치에 오게 됐는지 모르겠네. 트위치 아프리카는 조금 뭐랄까 그 방송을 보는 시스템이 불편하다고 해야 되나? 그렇다 보니까 그런데 다음 팟은 너무 활성화가 안 되어 있고 그렇다 보니까 트위치로 가게 됐던 것 같아. 트위치에 가서 상위에 뜨는 시청자분들과 유튜브 스트리머분들 한 분 한 분 보다 보니까 취향이라는 게 생기더라고요. 우아쿠님을 마지막으로 악질 적용을 시절 상당히 오래되셨네요. <laughs> 저 저격 안 하거든요. 저격할 실력도 안 되고. 왜 저한테 그러시는 겁니까? <laughs> 아무튼 물 좀 마시자.
아무튼 ASMR도 하나의 컨텐츠로서 꾸준하게 할까요? 그러면은 좀 더 방송적으로 도움이 되려나? 잘 모르겠다. 물 마시기 ASMR 해주었네. <laughs> 그냥 목이 말라서 물을 마신 건데요. 뭔 소리야, 바보 멍청이. 물 마시기 ASMR. 물 마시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럼 물 마시는데 물 마시는 소리가 나지. 물 마시는데 ASMR 뭐 ASMR ASMR이야. 물만 계속 마실 순 없잖아. <laughs> 아, ASMR 녹음도 언젠가 해야 되는데 자꾸 해야 되는데 하면서 안 하고 있는 게 정말 대박이다. 조금 더 속삭일까? 그게 낫나? 이게 졸리고 피곤하다 보니까 ASMR 할 때는 나도 내 소리에 집중하느라 눈을 감고 있거든요, 보통. 그래서 ASMR 할 때는 좀 내가 체력이 덜 빠진 기분이야. 확실히 그래. 둘 다 좋아요. 그렇구나. 사실 잘 모르겠다. 너무 졸린 것 같아. 잠 온다. 조용히 돌아가는 소리는 컴퓨터 팬 돌아가는 소리인데 그 소리가 꺼지면 제 방엔 적막만이 남습니다. 적막만이 남으면 그러면 보통 이불을 깔고 누워서 스트레칭을 조금 하다가 잠이 드는데 고양이가 이때다 싶어서 다가와서 배 위로 올라와서 거기서 골골골골 거리면서 같이 잠을 잡니다. 나 뭔가 멍하니 버추얼을 신경 쓰지 않고 방송을 해보고 싶기도 하고 스푼 라디오를 해볼까 생각이 드네요. 난 자꾸 이렇게 일을 벌리지? <laughs> 아, ASMR을 정기 컨텐츠로 한다면은 오늘처럼 늦은 시간까지 방송이 이어나가줘야 될 텐데 그게 조금 자신이 없기도 하고 아니면 맨날 고민하는 이야기만 해서 미안해요. 나도 ASMR로 찰지게 이야기하고 싶다. 다른 ASMR들은 뭐랄까. 손님, 눈 감으시고요. 머리 마사지 해드리겠습니다. 어깨에 긴장을 푸시고요. 목을 따라 천천히 마사지를 하겠습니다. 네, 많이 뭉치셨네요. 이렇게 일이 힘들 때가 있죠.
나이 들고 찐찐한 것도 니뇨 맛이지. 웃기고 있네. 가끔씩 이렇게 해줘도 좋다고요? 그냥 컨텐츠화를 하는 게 어떨까 생각은 하고 있긴 한데, 왜냐하면은 여러분이 칭찬도 많이 해주시니까 자신감도 붙기도 하고, 그냥 아, 이 사람이 ASMR 하네, 이 사람이 ASMR 듣기 좋던데 라고 하면 찾아주시는 분이 있으면 기쁠 것 같기도 하고. 어쩌는지 모르겠다. 하고 싶은 건 되게 많은데 내 몸이 하나야. 만약에 내가 사람인 나루토 분신술처럼 할 수 있다면은 한 명한테 하루 종일 노래 녹음시키고, 노래 녹음이래 노래 연습시키고, 한 명한테 하루 종일 ASMR 연습시키고 해서 ASMR 매일 컨텐츠 내고 노래도 커버곡 올리고, 한 명한테는 계속 편집 연습시켜서 편집하게 하고, 그러면서 방송 공장을 만들어 나갈 것 같아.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분신요예입니다. 근데 뭐 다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거니까 나쁘진 않지. 안녕 귀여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귀여운 소리 들리나? 응. 팔뚝을 훑는 소린데요. 최근에 어떤 분을 잠깐 이야기하면서 그분한테도 손목 모델 하지 않겠냐고 하면서 잠깐 제의를 했었었는데, 손목도 되게 얇고 손 모양도 보기 좋지만 무엇보다도 피부가 굉장히 부드러우시더라고요. 거의 아기 피부더라고, 피부가.
그래서 깜짝 놀랐어. 와, 피부 진짜 좋으시네요 하면서 계속 그랬던 것 같아. 내가 바라는 작은 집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사실 클지도 모르겠어. 방이 좀 많았으면 좋긴 하겠어. 하나는 옷방, 하나는 작업방, 하나는 방송방, 하나는 수면방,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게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근데 무엇보다도 테라스거나 중정이거나 아니면 베란다거나 좀 넓은 공간을 식물을 키우는 데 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거기서 내가 원한 장미도 많이 키우고 그러면서 그 정원에 연결되어 있는 물의 호스를 달아서 매일매일 물을 주는 거야. 즐거울지도. 특히 여름에는 금방 애들이 마르기 때문에 물을 자주 줘야 되는데 지금 있는 베란다에서는 물을 주기가 어려워서 화장실에서 물을 퍼와서 베란다에까지 옮겨서 물을 줘야 되거든요. 그게 좀 귀찮고 불편한 것 같다. 아무튼 그런 정원 있는 집에 살고 싶고, 그런 다음에 부엌은 작든 크든 괜찮은데 창이 있으면 좋겠고, 대신에 거실과 분리가 되어 있는 문이 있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거실은 고양이가 그러니까 그 주방에는 고양이가 들어오지 못하게, 거실에는 소파도 있으면 좋겠지만 가장 먼저 놓고 싶은 건 굉장히 편한 의자. 그러니까 그냥 의자가 소파나 의자가 아니라 누우면은 그냥 안락하고 편안한 의자 있잖아요. 빈백도 괜찮고 그런 의자가 있으면 좋겠어. 그런 의자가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한쪽에는 고양이 캣 휠이 있고요. 고양이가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으면 좋겠고, 아무튼 최대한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살아가는지 모르지만 하는 일 다 잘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 또 이런 진지한 이야기로 돌아와 버렸어. 난 이 굴레를 벗어날 수가 없나 봐. <laughs> 바보 같아. 그러니까 부동산을 원한다고 해서 막 재산을 원한다기보다는 그냥 이사 안 가고 영원히 머물 수 있는 그런 곳을 원하는 것 같아요. 이사 신경 안 써도 되고 가구 같은 거 마음껏 놓을 수 있고 그런 거 원하는 것 같아. 그런 거 원하는 것 같아. 잠이 온다. 내가 최근에 옛날에 들었던 명상 앱에서 명상하는 걸 더 듣고는 그걸 여기 적용을 해서 여기다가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네요. 천천히 내가 지금 앉아있던 누워있던 그 자세를 잊어버리고 몸이 흔들거리던 가만히 서있던 내 몸을 경직시키는 것들의 힘을 하나하나 풀어버리면 어느샌가 힘이 다 풀려서 그저 숨만 들락날락 쉬는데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신경이 올올이 날아간다 생각하면서 하루를 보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모르겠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